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꼭지점이 다음과 같다. 이때 각 A의 이등분선이 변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 할 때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의 비를 구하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좌표 평면상에 다음과 같이 있고, 이때 삼각형 A의 각 A의 이등분선이 변 비씨와 만나는 점의 좌표 D, 이때 삼각형 에이비디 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의 비를 물어봤는데요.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것은 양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따라서 D점에서 변 에이비에 이르는 거리와 D점에서 변 에이씨에 이르는 거리, 즉 수선의 거리 또는 수직의 거리가 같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할 때도 밑변 곱하기 높이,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도 어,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데, 이때 높이가 같으므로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결과적으로 밑변의 길이의 비가 되겠죠. 그래서 선분 에이비디, 에이비 대 선분 에이씨가 되고요. 에이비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일 콤마 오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 가지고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 돼서 제곱을 해줘서 삼 루트 오가 되고요. 에이씨는 다음과 같이 일 콤마 오와 사 콤마 이를 가지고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삼 루트 이, 따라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길이의 비가 루트 이 대 루트, 아, 루트 오 대 루트 이가 되니까 넓이의 비도 루트 오 대 루트 이가 됩니다.